시민언론 더탐사가 IAEA 6월 1일자로 작성된 사전 그 유출본을 미리 입수를 해가지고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걸 한 달 넘게 계속 분석을 좀 해왔나 봐요. 일단은 이것의 이제 진위 여부가 사실 정확히 확인할 방법도 없고, 그래서 함부로 공개하기보다는 일단 진위 여부를 좀 최대한 확인한 뒤에 공개하자, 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거를 아무튼 이제 원래 이제 원보 이제 최종 보고서가 공개가 됐죠. 그거랑 이제 비교를 해봤더니 너무너무나 유사한 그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아, 이거는 우리한테 어떤 식의 익명으로 제보가 왔지만 사실일 개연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고 공개를 결정을 한 것 같아요. 방사성 농도가 방류 한도를 초과했지만 최종 보고서엔 담기지 않을 거니까 안심해라 라고 IAEA가 일본 정부의 그 관료들을 안심시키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게 어제 핵심이에요. 이 방송 그 내용 중에 이게 충격입니다. 충격. 그냥 무조건 안전하다라는 얘기를 그냥 막 강요해서 막 믿으라고 하는데, 예? 예, 국민의힘도 그렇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뭐 일본 정부는 당연히 그렇고 그로시인지 누군지 사무총장도 그렇고 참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예? 예. 이거 핵심만 다시 봅시다. 요런 내용이에요. IAEA 5월 19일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 알프스 처리수 처리 최종 보고서 초안을 완성했는데 5월 19일 날 완성했는데 이게 지금 미리 유출이 된 거예요. 근데 보고서에 따르면 일부 방사성 핵종의 활성 농도가 방류 한도를 초과한 것으로 보고됐다. 하지만 올 여름에 알프스 처리수를 방류하는데 유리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걱정되는 그 팩트랑 일본 쪽에 유리한 팩트 두 개가 동시에 나왔나 봐. 근데 예, 어느 하나를 보고서에 최종적으로 담지 않기로 했다. 이거 아닙니까? 보세요. IAEA가 일본 정부와 협의한 후 대중에게 부정적으로 비춰줄 수 있는 데이터 결과는 삭제되어야 합니다. 라파엘 마리아노 그로시 사무총장이 승인을 거쳐 6월 말에 최종 보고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삭제가 된 것 같아. 일부 방사성 핵종의 활성 농도가 방류 한도를 초과한 거. 요게 삭제가 된 것 같습니다. 최종 보고서 이런 내용 없잖아. 어? 하, 정말. 그로시 사무총장의 지시에 따라 알프스 처리수 방류를 지지하는 긍정적인 결론이 요약본에 포함될 것입니다. 그로시 100만 유로의 대가냐? 어?
참. IAEA는 모든 태스크포스 전문가들과 논의를 진행할 것이지만 이들의 권고사항은 보고서에 반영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죠. 지금 중국의 이 전문가랑 또 약간 그 태평양 연안 국가들 일부 전문가들이 여기 이제 참여를 했는데 이분들은 부정적인 의견을 밝힌 걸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권고사항은 보고서에 반영되지 않을 거다. 실제로 반영 안 됐죠. 그래가지고 더탐사 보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중국의 전문가는 양심선언을 했어요. 이게 잘못된 거다라고. IAEA는 모든 태스크포스 전문가들 논의를 진행할 것이지만 이들의 권고사항은 보고서에 반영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예. 그 실제로 중국의 리우선린 연구원, 이 사람이 이제 원자력, 이 IA 국제 원자력 기구 여기에 이제 그 보고서 만드는 데 참여를 했는데 리우선린 연구원 이 사람은 아 이거 문제 많다. 이런 식으로 지금 그 방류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예, 이야기를 했는데 자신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예, 이런 내용들을 지금 중국의 언론에다가 그 폭로를 한 것 같아. 그 리우선린이라는 사람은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네. 그로시 사무총장 명의로 발간은 됐지만 전문가 의견을 참고용이었을 뿐 전문가 의견 채택 여부는 IAEA 사무국에서 결정했다. 그러니까 똑같네. 지금 양심적 그러니까 이제 더 탐사의 그 제보된 내용이랑 똑같잖아요. 전문가의 의견 채택 여부는 IAEA 사무국에서 결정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그냥 들러리로만 참여하고 내부에서 우려를 표명해도 여기에 실제로 보고서에 안 들어갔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그 더 탐사의 6월달, 6월달에 제보된 이 내용하고 똑같잖아, 지금. 그죠? 예. 아, 정말. 자, 그 다음 도쿄전력 및 일본 관련 당국의 의견. 구스타보 카루소 알프스 안전성 검토 책임자 겸 조정관, 에릭 프리먼 IAEA 핵안전 및 보안부 프로그램 책임자가 5월 22일 일본을 방문해서 최종 보고서 초안을 일본 정부에 제공했다. 그러니까 이거 도대체 누가 유출했냐? 그죠? 여기 범인들이 나오죠. 구스타보 카루소 알프스 안전성 검토 책임자 겸 조정관 1번, 2번 에릭 프리먼 IAEA 핵안전 및 보안부 프로그램 책임자 2번. 그 다음 3번이 누구야? 3번이 이 사람이죠. 미즈노 토시아키 IAEA 무슨 일본 대표부인가? 예. 대표. 일본 대표부라 그러나? 예. 거기에 대표라 그러더라고요. 미즈노 토시아키. 이 세 명이 작당 모의 했다라는 게 지금 여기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죠? 예.
참, 이거 얘네들 이거 수사 받아야 돼. 예, 지금 그 RTV 수리남 팀에서 오스트리아 검찰에 좀 고발한다고 하죠. 예, 이게 다 수사 대상입니다, 이 사람들. 그다음 일본 정부는 보고서에 삼중수소 관련 문제를 은폐했다. 그래서 실제로 포함되지 않았다. 알프스 안전성 검토에 포함되지 않았다. 일부 태스크포스 전문가들은 안전성 검토에 적용되는 기준에 의문을 제기했다. 근데 이게 반영이 안 됐다는 거죠. 그 일부 전문가들이, 그죠? 아까 여기 얘기한 IAEA 전문가 여기 있죠. 7월 6일 날 보도 나온 거예요. 이 문서는 6월 달에 입수한 거예요. 시민언론 더 탐사가. 그러니까 훨씬 이 미래에 벌어질 일을 이 보고서는 사전에 6월 달에 이미 우려하고 있는 거죠. 참, 더 탐사가 입수한 이 문건이 가짜 문서면은 이게 다 하나하나 다 맞아떨어져 가는 걸 어떻게 설명할 건데? 예? IAEA는 대중의 부정적인 시각을 최대한 피하기 위해 모든 방사성 핵종에 대해 1%를 각각의 규제 한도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1%라는 것도 정확하게 맞췄어. 예. 더 탐사 쪽에서 도쿄전력의 검출 한계 목표는 각 규제 한도 1% 미만이다. 요거 실제로 예, 1%로 예, 발표가 됐어요. 최종 보고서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더 탐사에서 처음에 요것만 공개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마지막에 이 100만 유로 추가 예산, 예, 요거 이거 돈 받고 써준 용역 보고서 아니냐. 이것만 처음에 이제 공개를 해왔고, 요 나머지 부분들은 좀 이제 검증이 필요해서 아껴왔나 봐. 그 어제 이제 다 공개를 한 건데 내용이 너무나 충격적이죠. 예. 근데 이게 사실이라는 증거가 어딨냐라고 당연히 이제 문제 제기할 수는 있는데 지금 그 결과적으로 IAEA 최종 보고서 내용하고 다 일치하잖아요. 예? 예. 이거 내부 관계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내용들이잖아. 어? 이 목차부터 시작해서 다 일치하는데 어떻게? 어? 이게 가짜 문서라고 함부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어디로 가세요? You're from IAEA. We are Korean news reporter. Where are you going? Why you are saying no answer? Korean news. IAEA leaked the report in advance to Japan. Why you get million euro? Why? Why you get 1 million euro? Why? Why you no answer?
자, 오늘의 메인 콘텐츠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무슨 얘기를 좀 중점적으로 할 거냐면, 그 언론에서 얘기하지 않는 UAE 공사 비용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지금 이게 원자력 그 신화에 지금 빠져가지고 이런 것들을 지금 언론이 뭐 국익을 뭐 생각해야 된다 이러면서 쉬쉬하는 것 같은데, 이게 과연 정말 국익인지 아닌지는 국민들이 알아서 판단해야 되는 거고, 뉴스는 정확하게 전달해야죠. 제가 뭘 문제 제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예전에 이거 2009년 기사입니다, 여러분. 한국형 원전 첫 수출 이러면서 이명박 정부에서 200억 달러에, 예? UAE 원전 수출했다. 이거 엄청나게 홍보했던 거 기억하시죠? 예. 그런데요. 제가 이 원전 문제를 조금 살펴보다 보니까, 이게 지금 현지 언론에서는요, 공사 비용이 지금 300억 달러 가까이 들었다. 예. 이런 지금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좀 놀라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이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예? 뭐야 이거? 보면 이게 지금 알자지라거든요. 알자지라. 알자지라의 2020년 보도를 좀 제가 뒤늦게 봤는데 여기에 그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돈이 더 많이, 공사 비용이 더 들었다라는 거야. 여기 써있다. 이 보면, 이거 보세요. The market just says no to nuclear. 보면은 지금 보세요. 영어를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대충 해석해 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게 핵심인데, 2009년에 UAE는 아랍에미리트는 nuclear 프로그램 이제 원전을 이제 총 4개 짓기로 했잖아요. 우리나라한테 한국전력 뭐 거기서 이제 수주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에너지의 어떤 대전환을 했는데, 에너지 정책에 새로운 어떤 대전환의 길을 걷기 시작했는데, 여기 보면은 보세요. 예. 최초의 프로젝트 코스트는 20 billion.
그러니까 이게 200억 달러죠. 200억 달러. Billion이 10억이니까, 그죠? 곱하면 200억이잖아. 그죠? 200억 달러죠. 200억. 뭐 200억 달러로 계획이 됐었어. 근데 but thanks to delays, 그러니까 공사가 좀 지연이 됐나 봐요. 예? 그래서 공사 비용이 2016년까지 240억 달러로 늘었고, 어? 어떤 곳에서는 추산하기를 이 바카라 원전 최종적으로 280억에서 300억 달러의 비용이 든 것으로 estimate, 지금 추산되고 있다. 이런 보도가 현지에서 있었어요. 어? 이거 모르셨죠, 여러분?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언론이 보도를 안 하니까. 200억 달러 수출했다 이런 얘기만 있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보도가 없잖아. 그러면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서는 200억 달러야, 우리는 계약을 200억 달러 했으니까 공사가 늦어진 건 니네들 책임이니까 어? 그 추가 공사 비용은 니네가 내. 한국, 예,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 손실 어떻게 할 거야, 한국전력? 어? 우리 국민의 그 전기세 올려가지고 그거 손실에 메울 겁니까? 지금 이거에 대한 문제 제기가 없어요. 예? 원전 신화에 다들 지금 빠져 있어서 그거 흠집내는 얘기를 아무도 안 하려 그래. 근데 이런 그 우려는 제가 2009년에 기사들을 살펴보니까 살짝 있었어. 어떻게 이걸 200억 달러에 건설해 줄 수 있냐. 보통 아무리 적게 잡아도 300억, 400억 달러는 공사 비용이 드는데. 오마이뉴스 2009년 기사거든요. 이 보면 당시에 우리가 200억 달러에 이거를 이제 수주를 했는데 프랑스 같은 경우는, 예? 이거 한 300억 달러에 360억 달러에 입찰을 했나 봐. 제시를 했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정상가인데 우리는 200억 달러 해줄게요 해가지고 우리가 낙찰을 받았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지은 원전 단가들을 계산을 해보면 도저히 200억 달러로는 지을 수가 없다. 어? 우리나라 원전처럼 안전하게 지어주지 않고 UAE 원전은 막 허술하게 대충대충 지어서 200억 달러 어떻게 맞출 수 있다라는 거야? 이 모자라는 돈을 이 건설비를 어떻게 충당할 것인가? 2009년에 오마이뉴스에 뭐 양이원영 기자? 어? 아, 이분 그분이네. 지금 그 국회의원 되신 그분이네. 그분이 쓰신 글이네. 그러네. <laughs> 양이원영 의원님 말이 맞네요, 이거. 어? 어. 아, 이 저 기자 이름은 모르고 가져왔는데 양이원영 의원이 그 당시 이분이 원래 환경운동가거든요. 그분이 직접 쓰신 글이네, 보니까. 에? 양이원영 의원의 2009년의 의문이 지금 그죠?
너무 선명한 허 기자님은 현장에서 제일 멋.
현실화된 거네, 보니까.
허 기자님은 현장에서 제일 멋지세요.
에? 예.
물결표 힘내세요.
지금 여기 나오잖아요. 어? 20억 달러의 수주가 됐는데 한국에서 지어주겠다고 했는데 공사가 지연되면서 240억 달러로 늘었다가 최근에는 280억, 300억 달러 여기까지 늘어난 걸로 추산되고 있다 이러고 있잖아. 어? 양이원영 의원님한테 제가 전화해야 되겠네. 그래서 그 당시에 뿐만이 아니고 최근에도 원전 수출 과연 경제성이 있나 이런 칼럼들이 2023년 5월 15일 최근에도 좀 나오고 있었어요. 예. 예. 빛 좋은 개살구 아니냐. 어? 무슨 부분을 봐야 되냐면 봐봐. 여기도 이 얘기가 나오죠. 프랑스는 그 당시에 360억 달러 입찰했는데 그죠? 우리는 그거보다 훨씬 싸게 186억 달러를 제시했나 봐. 그러니까 200억 달러도 아니고 186억 제시한 거야? 와, 186억밖에 그럼 못 받는 거야? 우리가 UAE한테 200억 달러는 또 뻥튀기 됐던 거야? 원래는 186억 달러야 뭐야? 근데 지금 400억 달러 지금 들은 거 아니에요, 공사비가. 그럼 나머지 220억 달러 이거 어떻게 메울 거야, 한국전력. 어? 그래서 지금 이게 에? 예. 킬로와트당 건설 단가가 어떻게 이렇게 싸게 한국이 이걸 하겠다라는 거지. 이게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게 강 의원의 지적이었다. 예. 2010년에 강봉균 국회의원이 이런 문제 제기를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 현실이 된 거 아니에요 지금. 응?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한국전력이 지금 쉬쉬하고 있죠. 이거 우리나라 언론들도 쉬쉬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UAE 이후 원전 이거 200억 달러에 한 거 이후에 원전 수주가 뚝 끊겼고 이게 다 문재인 정부 탓이다 뭐 이렇게 지금 언론들이 몰고 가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2010년에 매일경제 기사를 보세요. 우리가 너무 비현실적 가격을 제시해가지고 더 이상 이게 원전 수출이 안 된다 이런 분석이 2010년에 나왔었더라고요. 보면은 보세요. 원래는 300, 400억 달러는 충분히 드는 공사 비용이어야 되는데 이거를 200억 달러에 우리가 아랍에미리트에 팔아먹으니까 에? 응? 다른 나라들에서도 200억 달러에 해주세요 한국 아니면 계약 안 해 이러고 있다라는 그런 보도예요. 예. 예. 최근 원전 수주 협상이 어려움에 봉착한 것에 대해서 업계에서는 몇 가지 이유를 든다. 먼저 UAE 원전 수주 당시 한국 측이 상상하기 힘들 만큼 과감한 제안을 한 것이 다른 원전 발주국들의 눈높이를 높였다는 시각이다. 에? 발주국들이 너나 없이 발주 가격을 후려치거나 과도한 양보를 요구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린다. 계약 자체가 무산됐다는 분석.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 핑계 댈 게 아니라 이명박 정부가 말도 안 되는 200억 달러 이게 가능하지도 않은 가격을 제시해갖고 더 이상 수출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세요. 지금 그 바카라 원전이 UAE 바카라 원전이 지금 300억, 400억 달러가 300억 달러 채 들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계속 200억 달러에 맞춰서 수출하면 우린 계속 수출할 때마다 100억 달러씩 손해를 봐야 돼. 그러니까 한국전력이 더 이상 그런 어떤 그 계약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원전 수출도 더 이상 안 되는 거죠. 이런 분석이 있었더라고요. 2010년에. 예? 자, 그래서 이건 제가 지금 국회의원실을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지금 그 바카라 원전의 그 수주 계약 금액은 얼마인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아까 180억인지 200억 달러인지도 좀 헷갈리죠. 언론 보도들이 좀 달라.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이거 비용이 얼마 들었는지, 건설 비용 280억 달러야 300억 달러야, 이것까지도 정확하게 한국전력이 됐든 어디가 됐든지 간에 정부를 상대로 정보공개 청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늘어난 공사 비용에 맞춰서 UAE가 200억 달러의 공사는 했지만, 공사 계약은 했지만 280억, 300억 달러 이거 보전해주는 구조인 건지 계약 구조가, 그것도 한번 따져 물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볼 때는 고스란히 지금 한국전력이 이 공사 비용 늘어난 거 100억 달러를 손실을 그냥 감당해야 되는 구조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한국전력도 그렇고 우리나라 언론들도 그렇고 원전 수출 뭐 이런 거 신화를 계속 이어가야 되니까, 예, 윤석열 정부한테 또 압수수색 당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쉬쉬쉬쉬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알자지라 보도를 보면 뭔가 이상합니다. 국회 통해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알자지라 보도를 보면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한국이 원전을 이걸 짓는 과정에서 무슨 균열이 발생해가지고 하마터면 그 방사능이 셀 뻔했나 봐. 그래가지고 UAE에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나 봐요. 예. 그런 내용들도 이 보도에 있어. 근데 우리나라는 다 쉬쉬하기 바쁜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싼 값에, 예? 계약을 하니까 공사가 제대로 될 리가 있나. 예? 보세요. 이런 내용들도 지금 한국 언론이 감추고 있는 부분입니다. Cracks are serious issue. 뭔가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뭐가 금이 갔나 봐. 그게 나중에 발견이 됐나 봐요. 예. 그래가지고 ENEC 아마 이제 그 아랍에미리트의 무슨 원자력 기구인 것 같아요. 정부 기구인 것 같은데 얘네가 이것들을 계속 숨기고 있다가, 예? 2018년 12월이나 돼서야 세 번 네 번 이렇게 그 사고가 벌어지고 나서야 이거를 crack이 있었다라는 거를 인정했다. 예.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Cracks had also been found in Baraka's number 2 contaminated building. 예? 두세 번 이렇게 벌어지고 나서야 인정했다라는 거야. Cracks were eventually detected in all four Baraka contaminant buildings. 바라카 원전 4기, 4개 지어졌거든요. 한국에서 4기의 원전을 지어졌는데 모두에서 발견된 것 같아요. 공사 이렇게 개판으로, 그러니까 돈 아끼려고 자재 아끼다가 워낙 200억 달러를 싸게 수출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니냐라는 지금 의문들이 지금 현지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데 한국 언론에서는 다 쉬쉬쉬쉬 하고 있죠. 어? 이 보면은 2018년에 그 Nuclear Intelligence Weekly라는 이제 원전 무슨 전문 무슨 원자력 관련 무슨 전문지인 것 같아요. 여기에도 이런 내용들이 써 있더라고요. 2018년에 이런 보도들이 있었어. 예? 예, 여기도 보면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리스 뭐 이렇게 공사 무슨 용어인 것 같아요. 그리스가 Leaks 뭔가 이렇게 crack 이 가능성을 키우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써 있고 그죠? There could be a crack in the wall. 벽에 금이 갔다라는 거야. 원전 짓고 있는데 에? 이런 게 발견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Energy Intelligence quoted, 그러니까 원전 그 전문가가 얘기를 하고 있대요. 뭔가 좀 그 건설 과정에서 industry 건설 과정에서 뭔가 좀 leakage path 뭔가 좀 예, 문제가 좀 발생해가지고 콘크리트 벽이랑 뭐 이런 것들에 문제가 생겼다 이런 것들을 결론을 내렸는데 technical problem 뭔가 기술적 문제가 발생했대. 건설 과정에서 UAE nuclear plant 기대했던 것보다 그 뭔가 좀 문제가 좀 심각하다. 예. 예상했던 것보다 좀 문제가 심각한 균열이 발생해가지고 좀 콘크리트 벽에 좀 문제가 생겨서 지금 이 원전 전문가들이 지금 예, 사실상 이거를 이렇게 익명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런 거네요. 예. 지금 이런 것들이 지금 한국의 그 원전 수출이라는 그 신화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언론들이 다 쉬쉬쉬쉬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런 이유 때문에 원전 200억 달러에 이제 그 굉장히 초저가에 이게 수출되는 바람에 공사 과정에도 지금 문제가 생겨서 크랙이 생겼지. 그리고 다른 나라들에서도 우리 200억 달러 아니면 니네 거 이제 안 사 이래가지고 원전 수출이 안 되고 있고 다 이런 이유인데 이런 것들을 다 감추고 이게 다 문재인 정부 때문이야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좀 알자지라 이런 보도들을 다 감추고 있는 거죠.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이거? 예. 2020년 보도예요. 알자지라. 패트리샤 사브가 뭐 이런 그 기자가 썼던 기사예요. 그래서 지금 원전 신화에 좀 문제 경고 원전 이렇게 지어도 되는 거냐 중동에 경고음이 울리고 있다 이런 식의 좀 문제점을 좀 다룬 기사인데 지금 한국 언론에 제대로 안 알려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아무튼 그 정확하게 얼마의 비용이 들어서 지금 공사를 완료를 해준 건지, 그리고 200억 달러의 계약은 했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300억 달러 들었다면 나머지 100억 달러는 손실을 누가 메우는 구조인지, UAE가 메워주는 구조인지 아니면 한국전력이 그대로 덮어쓰는 구조인지, 예? 이건 국회 통해서 정확하게 질문을 제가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험 어떻게들 가입하셨나요? 보통 아는 분들 통해서 묻지마 가입 많이들 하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게 꼭 필요한 보장들은 포함됐는지, 지금 내가 내는 보험료는 적당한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전문 보험 클리닉 업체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을 소개해드립니다. 허재현 기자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객관적이고 착한 상담해주는 업체 같아요. 상담 받으실 때 허재현 기자 방송 보고 연락합니다 하고 말해보세요. <laughs> 업체에는 제가 말해놓겠습니다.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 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산삼도 이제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시대라는 것 아셨나요? 산양산삼 한번 드셔보세요. 야생의 산에 산삼의 씨를 뿌려서 키워낸 삼이라 자연에서 나온 산삼과 효능이 똑같다고 하네요. 7년근 산삼을 산에서 직접 캐어 원액으로 만든 산삼 2박스를 허재현TV 구독자들에게만 36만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한 박스 아니고 두 달치 먹을 산삼이 두 박스에 36만원인 겁니다. <laughs> 물론 36만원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여러분, 홍삼이 아니고 산삼입니다. 홍삼과는 또 다른 차원의 면역력 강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유튜브 댓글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